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강원도 여행 중 저희가 이 박을 했던 정동진의 썬크루즈 리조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리조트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조각공원도 함께하고 있고, 이 영상에서는 소개하지 않았지만 주위에 바다부채길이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던 숙박지이면서 관광지였던 곳이었습니다. 썬크루즈 리조트에서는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최소 하루 전 예약 시 정동진역에서 하루에 한 번 무료 픽업 셔틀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다고 하니 자가용이 없으신 분들도 기차로 이곳 정동진에 다녀오시면 좋은 추억이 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썬크루즈 리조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여행 여정을 결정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곳은 리조트와 조각공원이 함께 있어서 리조트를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주차장에서 짐을 가지고 입구에 계신 경비분께 예약명을 말씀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고, 리조트에서 숙박을 하지는 않지만 조각공원과 그 외의 것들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대인 기준 오천 원의 입장권을 구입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구에서부터 양옆으로 세워져 있는 조각상들을 보니 마치 유럽에 와 있는 듯하죠? 게다가 작긴 하지만 바로 앞에 놓여져 있는 크루즈 형상의 리조트를 보니 크루즈도 타고 싶고, 어쨌든 지금의 코로나 팬데믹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외부는 크루즈의 모습이나 내부는 완연한 호텔의 모습입니다. 리조트라서 호텔방보다는 크고 주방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항상 대기 모드로 기다려주고 이렇게 대신 영상도 찍어주고 참 고마운 남편입니다. 완전 멋진 view는 아니지만 약간의 일출을 볼 수 있는 발코니도 있습니다.
이 브릿지를 건너가면 선크루즈보다 더 럭셔리한 비치 크루즈가 나옵니다. 비치 크루즈 이용객은 자유롭게 선크루즈로 올 수 있는데 선크루즈 이용객은 비치 크루즈로 갈 수가 없습니다. 로비 아래층에는 이렇게 편의점이 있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씨엔엔이 선정한 일생에서 꼭 한번 가봐야 할 신기한 호텔이라고 되어 있네요. 코로나로 인해 닫혀있긴 하지만 키즈룸도 있고 노래방도 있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기념품점과 전망대, 식당과 커피숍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커피값이 분위기 값을 합니다. 휴, 아메리카노가 구천 원, 콜라 사이다도 구천 원입니다. 저와 제 남편은 못 들어갔지만 그래도 분위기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세요. 각자가 추구하는 인상관이 다른 거니까요. 식당은 가장 싼 음식이 비빔밥 만 구천 원으로 시작하네요. 두 손은 떠오르는 태양을 받들고 있고 저 손의 모양으로 동쪽을 알 수 있습니다. 비치 크루즈의 모습입니다. 객실의 반은 일출을 볼 수 있고 반은 일몰을 볼 수 있습니다.
작지만 이렇게 리조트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전시관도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보는 주차장과 썬크루즈 리조트 입구입니다. 코로나치고는 끊임없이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기 유리전망대에 가보려고 합니다. 두 명 이상 올라가지 말라고 되어 있어서 저 혼자 먼저 가봤습니다. 제가 워낙 이런 곳을 좋아하는데 이곳은 길어서인지 조금 무서웠습니다. 장가계와 그랜드캐년의 유리잔도도 전혀 두렵지 않았던 저였는데 이곳은 저절로 겁나는 소리가 나오네요. 스릴 넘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겁은 좀 났지만 그래도 view는 좋았습니다.
남편도 겁이 나는지 웬만하면 그냥 나올 텐데 이곳에서는 손잡이에 손을 떼지 못하고 있네요. 이곳은 비치 크루즈 옆에 있는 조각공원입니다. 조각공원의 사진들과 크루즈 리조트의 사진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